안녕하세요. 영신당입니다.
자, 이번 시간에 이제 계묘년의 신년운세 중에 말띠분들 시간인데요.
네. 네.
제가 나이를 또 호명을 한번 해드릴게요.
네.
첫 번째, 서른네 살을 맞이한 말띠분들.
아, 서른네 살의 말띠. 황금이 춤을 춘다는 뜻이에요.
어, 조, 어, 좋은 거네요.
금전. 어, 금전이고 또 조상으로 뜻할 수도 있어요.
음,
또 재수도 활짝 열렸어.
음,
활짝 열려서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취업이나 취업이나 직장 문제를 가지고 좀 고민을 할 수가 있어요.
네, 네,
하던 직장에서 이제 승진을 해야 되는데, 예를 들자면 해야 되는데 승진을 못하고 내가 여기 쇠빠지게 해봤자 내가 이거 열받고 이거 뭐냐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좀 있을 거예요. 그래도 그 거기를 적응을 해가지고 끝까지 그 다 뭐든지 무시하고 거기 있어야지 나오면 더 힘들 수가 있어. 희한하게도 뭐 차를 사도 문서요.
어, 그쵸.
어, 뭐든지 본인이 뭐 요렇게 자그마한 문서라도 잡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뭐 운이 나쁜 건 아니잖아요. 어, 그래서 이제 그 괜찮아.
음,
괜찮고 또 귀인도 만날 수가 있고 혼자 사는 사람 같으면 인연을 만날 수도 있고 그 인연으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앞에 뭐 청청대로로 풀릴 수도 있는 거고 이제 그래요.
음, 어, 어, 좋습니다.
어.
다음은 마흔여섯 살을 맞이한 말띠분들.
아, 이 마흔여섯 살의 말띠분들은 이렇게 보니 좀 이렇게 들으면 죄송할지는 모르겠지만 팔자들이 좀 센 편이야.
아,
팔자들이 세고 남자의 성향을 가졌기 때문에 뭐든지 밀어붙이는 게 아주 이거라고 생각하면 돼요.
음, 아, 여자분들도?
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.
음, 네,
이제 그래서 이제 그 팔자라는 거는 타고나잖아.
네,
타고나는데 이제 좀 기가 세다는 거죠. 뭐 그러다 팔자가 드시고 이건 아니고 이제 기가 좀 세. 기가 좀 세 가지고 이런 팔자를 가진 분들은 사업을 하게 되면 성공을 할 수가 있어요.
네, 아,
어, 사업을 하면 성공을 할 수가 있고 또 쉽게 말하면 기가 세다 보니까 좀 고집도 있고, 어, 고집도 세지.
네, 음,
고집도 있고 사업을 하게 되면 추진력이 아주 강해요.
음,
이제 추진력이 강하다가 보니까 이제 그 밀어붙이는 게 아주 이렇게 강해. 강하다 보니까 본인의 성향을 이렇게 맞춰서 뭐를 하려고 하면 잘 될 것 같아요.
네,
그리고 올해는 또 문서를 잡는 운이야.
어,
이분들이 어, 문서 잡는 운이다가 보니까 크나 작으나 문서를 잡게 되면 또 괜찮아요.
그리고 자, 마지막으로 말띠분들 중에 이제 오십팔 세가 되신 말띠분들이에요.
네. 네. 오십팔 세 되는 이 저기 그 말띠는 이렇게 보면 성격이 활발해요.
네. 어.
어, 성격들이 활발하고 아주 이 추진력이 강해.
네.
쉽게 말하면 추진력이 강하고 사업을 하면은 이제 그 사업에 아주 이렇게 몰두를 하는 성향을 가졌어요.
음.
금전을 벌었다 한번 엎은 적이 있을 거예요. 한 오십 대가 접어들면서 이 새로운 금전이 막 이렇게 벌어들이는 이제 팔자예요, 이분들은.
아, 네. 네. 아, 아, 한 번의 실패가 있었다.
그렇지.
음.
한 번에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한 번의 실패는 있었을 거야.
네.
어, <laughs> 그래서 이제 그런 실패가 있었고, 뭐 사람이 살다 보면 뭐 오르막이 좀 내리막도 있듯이 똑같은 거지 뭐 실패했대서 죽는 건 아니잖아.
네. 아, 그쵸, 그쵸. 네, 네.
어, 그래서 이제 그런 실패도 있었고, 이제는 이제 육십을 바라보잖아요.
네.
그래서 본인들이 돌다리도 두드린다고 아주 이렇게 하는 일에 열중하고 이제는 착실하게 살아가려고 하지.
음.
살아가려고 하고, 이 성향은 여자고 남자고 할 거 없이 이제 아주 이렇게 강하죠.
음.
직성도 강하고 이제 그러한 성향이에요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감사하고 제가 일 년 열두 달 이렇게 말띠들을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드릴게요. 여기까지 영신당입니다.